순수시구만. 뭐요? 지금 촌년이라고 무시하는겨? 아니 그 짝이 번호가 뭐예요? 라고 묻고 지가 이 십팔 번이요. 그러면은 아니요, 그 짝 비비 번호요 이럴 거잖요. 참. 그 언제부터 이렇게 가신 애들 번호를 떼고 댕겼쇼? 아니, 그러니까 막 의상실마다 다 이렇게 댕기면서 이상형 보면 작업 걸고 막 그래요? 좋아요. 집 번호 드릴게요. 뭐요? 이제 와서 체면 차리고 뭐 그러는겨? 아유, 지가 그 맴이 어떨지 잘 이렇게 알아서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그 집 번호예요. 근데 요즘에 지가 엄청나게 바쁘기는 했... 뒤 뭐요? 어디 간겨? 아니, 아니 바빠요? 굉장히 바쁜가 보네. 그 순자야! 십팔 번 언제 부를겨? 이런 염병할. 아, 맨날 늦어 씨.